실수일 때, 자, 다음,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시오 하셨네요. 자, 루트 x 빼기 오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제곱. 자, 이 식을 우리는 언제 쓰냐면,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즉 x, y랑 얘가 오, 마이너스 이 사이의 요 거리를 구할 때, 자, 이럴 때 씁니다. 또 하나, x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요거 루트는 얘가 x, 요 y랑 얘가 무슨 점, 얘가 마이너스 삼, 사, 요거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할 때 얘를 써요. 그러면은 얘를 요쪽에 좌표 평면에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오, 마이는요, x, y라고 할 때 오, 마이, 뭐 대강 그릴게요. 자, 얘를 오, 마이라고 하고요. 자, 마삼, 사, 마삼, 사는요, 자, 이렇게 이쪽에서 마삼, 사를 할게요. x, y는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은 x, y가 만약에 이쪽에서 x, y가 있다 치면 얘는 얘가 이 거리와 자, 이 거리를 서로 더하라는 게 되세요. 자, 그런데 이 여기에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이 점은 어디든 갈 수 있는 요 좌표잖아요. 그러면은 요 좌표를 자, 여기 요 두 지점을 연결하는 요쪽 요 선분으로 옮겨 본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점에 x, y가 오면 자, 요 길이, 그 다음 여기에 또 요 길이, 요 두 길이를 더하라는 거랑 똑같아지겠고, 이럴 때가 즉 x랑 자, 오, 마이랑 삼, 마삼, 사가 일직선상에 있을 때가 얘네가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문제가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마이너스 삼, 사와 오, 마이너스 이의 거리겠죠. 그럼 얘네들은 루트 오에서 마삼 빼면 팔, 팔에 육십사, 마이에서 마사 빼면 마육의 제곱 삼십육, 얘는 루트 백이니까 문제의 값은 십이 답이 되겠습니다.